안녕하세요. 프라임 인터뷰 이은지입니다. 청풍명월의 고장 충주시 소태면에는 제품을 판매해서 이윤을 창출하는 회사가 아닌 사람들의 가치관을 바꾸기 위해서 다양한 활동을 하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친환경 분야의 예비 사회적 기업인 스페이스선인데요. 오늘 프라임 인터뷰에서는 자연과 벗삼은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하는 스페이스선의 엄수정 대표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충주 소태면에서 지금 이 스튜디오까지 정말 먼 발걸음 해주셔서 먼저 감사드리고요. 네, 먼저 이 스페이스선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저희 스페이스 선의 선은 한자로 신선선인데요. 그 신선선은 사람인과 매산으로 이루어진 한자입니다.
네.
그래서 즉 인간과 자연의 조화를 뜻하는데요. 저희 스페이스선은 그 자연과의 조화로운 삶을 추구하고 실천하고자 하는 공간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저희는 2013년도 초부터 공동체로 시작을 했고요. 사회적 기업과 육성 사업을 거치면서 작년에 법인 설립을 했고, 현재 아이템은 소형 빗물 저장 탱크와 생태 화장실, 그리고 천연 EM 비누, 그리고 친환경 체험 프로그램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 스페이스선이 충북도에서 지역형 또 환경부에서 환경형 예비 사회적 기업으로 지정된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이 다른 분야로 지정된 이유가 혹시 있나요?
저희가 처음에 시작을 했을 때는 그 지역에서 충북에서 육성 사업에 선정이 되면서 됐었고요. 근데 저희가 추구하는 아이템들이 많지만 그 추구하는 가치는 수자원 보호라는 하나의 가치로 연결이 되거든요. 근데 그 물이라는 거는 그 충북도에만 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굉장히 광범위한 그런 지구적인 문제가 될 수도 있어서 환경형 예비사회적 기업으로 저희가 또 신청을 해서 지정을 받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 더 그 비슷한 고민을 하는 분들과의 또 새로운 관계를 맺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 충북도와 환경부에서는 어떤 혜택을 받게 되나요?
음, 뭐 사실 두 개가 지정이 됐다 그래서 혜택이 두 번이 중복이 되는 건 아니고요.
네.
기본적으로 예비사회적 기업으로 지정이 되면 다양한 혜택들이 있지만 그중에서 큰 거는 사업화 개발비하고 일자리 창출 사업을 지원받는 것들이 있습니다.
네. 그럼 이 사회적 기업은 반드시 정부의 심사를 거쳐서 인증을 받아야지만 이 명칭을 사용할 수 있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예비 사회적 기업이 이 사회적 기업 인증을 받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들이 좀 필요할까요?
어떤 특별한 과정이 필요한 건 아니고요. 그 인증 요건만 충족이 되면 바로 사회적 기업으로도 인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현재 내년 상반기에 사회적 기업 인증을 목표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네. 그럼 이 스페이스선에서는 친환경과 관련된 다양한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러면 어떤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는지 자세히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소형 빗물 저장 탱크와 생태 화장실, 천연 EM 비누, 뭐 친환경 체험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데요. 처음부터 이렇게 이걸로 사업을 해야지 하고 시작을 한 게 아니었어요. 그 공동체로 생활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좀 지구에 덜 미안한 삶을 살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빗물을 한번 받아서 써보자.
네.
그리고 화장실도 그 화장실 옷으로 버려지는 그런 물 자원을 아끼기 위해서는 물 없이 쓰는 화장실을 써보면 어떨까. 그리고 실제로 살면서 쓰는 모든 제품들을 다 만들어서 쓰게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또 저희가 쓰면서 아, 이런 점들은 좀 고쳤으면 좋겠고 개선됐으면 좋겠다 하는 고민들을 하고 있어서 그게 또 자연스럽게 사업 아이템이 돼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빗물 저장 탱크 생태 화장실을 제조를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시장 조사를 하다 보니까 이미 되게 많은 것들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런데도 많이 알려지지 않는 이유는 과연 뭘까 보니까 그 제품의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그런 문화가 형성되지 않아서 많이 알려지지 않았다는 점이 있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친환경 체험 프로그램을 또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불편한 체험이라고 이름은 붙였지만 그냥 자연스럽게 저희가 있는 공간에 오시면 뭐 전기 없이 물도 한정된 양만 써보시고 그리고 생태 화장실도 자연스럽게 그렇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네. 그럼 이 앞서 말씀해 주신 것들 중에서 소형 빗물 저장 탱크 시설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말씀 나눠볼까 하는데요. 이 시설이 가뭄 피해도 이겨낼 수 있다고 하는데 이 빗물을 받아놓으면 어디에 어떻게 사용할 수 있게 되나요?
예, 우선 한국 같은 경우는 강수량이 여름에만 집중이 되어 있고 다른 계절에는 가뭄이 좀 심한 편이어서 그 여름에 오는 빗물을 모아서 물이 없는 시기에 쓰면 가뭄 피해도 많이 줄일 수 있지만요.
네. 네.
이게 각 가정에 설치가 되면 그 도시의 댐과 같은 역할을 또 할 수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비가 많이 올 때 물을 받아두면 그 홍수 피해도 줄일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빗물은 사실 하늘에서 내려지지만 그냥 스며들어서 버려지게 되는 것들이 되게 많잖아요.
네.
하지만 그게 자연적으로 내리는 물이기 때문에 식물이 또 가장 좋아하는 물이 빗물이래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그 빗물을 받아서 텃밭 할 때, 가꿀 때도 쓰고요. 그리고 간단하게 손을 닦는다거나 청소를 한다거나 할 때 그런 생활용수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실제로 다른 일본이나 그런 나라는 빗물을 이용한 그런 화장실도 많이 개발이 되어 있어요. 네.
네. 그런데 사실 올해만 해도 이 마른 장마다 또 적은 양의 비가 내려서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계시잖아요. 그럼 올해 이 당장 또 사용할 수 있는 빗물에 저장이 돼 있나요?
네, 저희는 그 건물에 받을 수 있는 그 집수부가 다 설치가 되어 있어서요.
네.
군데군데 설치가 되어 있어서 물은 되게 부족하지 않게 쓰고 있습니다. 저희가 되게 복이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이 시설들이 실제로 정말 어떤 도움들이 되는지도 궁금한데 이 많은 장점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빗물 저장 탱크 같은 경우는 그 버려지는 자원을 모아서 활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뭄에도 빗물을 받아서 쓸 수가 있고, 물이 많이 한꺼번에 또 비가 많이 내리면 홍수 피해가 올 수 있는데 그런 점들을 많이 개선을 할 수 있게 됐고요. 실제로 저희가 이게 이제 청주 지역의 어린이집의 빗물 저장 탱크와 텃밭 상자로 연계해서 저희가 제품을 판매를 했었는데요. 그 어린이집 같은 경우에 빗물 탱크가 설치가 되면서 수도 요금을 많이 줄일 수가 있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 이 소형 빗물 저장 탱크 시설은 주로 어느 곳에 설치가 되고 또 만족도도 어떤지 궁금하네요.
아직 실제로 그 소형 빗물 저장 탱크에 대한 인식이 많이 없기 때문에 현재는 그 관공서와 연관, 저희 같은 경우는 그 농업기술센터와 연관이 돼서 어린이집이나 요양원 그리고 초등학교 등지에 지금 설치가 되고 있어요.
네.
그래서 빗물을 받을 수 있는 그 집수부 시설만 되어 있으면 어디든지 설치는 가능하고요. 간단하게 그 식수로는 저희가 아직은 추천을 안 해드리지만 다른 생활용수로는 충분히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럼 이 생활용수뿐만 아니라 다른 면에서도 이 빗물을 꼭 재활용을 해야 하는 이유가 있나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구에서 저도 이제 몰랐는데 지구에서 쓸 수 있는 물의 양은 한정되어 있고 그 중에서 그 뭐 70%는 바닷물이고 그 중에서 또 지하수로 내려가는 물 이렇게 이렇게 따지다 보면 전체에 있는 지구 물의 0.0086%만이 저희가 사용할 수 있는 물이래요.
네.
근데 지구는 이렇게 하나의 유기체고 저희가 이쪽에서 물을 많이 쓰면 저쪽 지역에 또 물이 부족하게 되는 그런 현상이 나와서 저희는 지금 굉장히 풍족하게 수도꼭지만 열면 물을 항상 풍족하게 쓸 수가 있지만 저희가 이 쓰는 물을 조금만 줄일 수 있다면 저쪽 반대편에 아프리카나 이런 곳은 또 물이 없어서 많은 아이들이 하루에도 이렇게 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저희가 조금 불편하지만 다른 저의 이런 불편함이 어떻게 보면 또 하나의 기부의 형태로 나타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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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또 이 생태 변기와 생태 화장실을 개발하셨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왠지 생태 변기, 생태 화장실 좀 불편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 이렇게 불편할 것 같은 시설을 설치하고 또 이용하게 되신 이유가 있나요?
실제로 많이 불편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지금 개발한 그 제품은요, 생태 화장실의 가장 관건은 대소변의 분리예요.
네.
그러니까 대변과 소변이 분리가 되면 대변도 수분이 없으면 냄새가 나지 않고, 그리고 수시로 이제 EM 발효액과 톱밥이나 이런 거를 이렇게 뿌려주면 발효화가 돼서 또 다른 자원으로 탄생이 돼서 농사 지을 때 퇴비로도 활용이 될 수가 있거든요.
네.
하지만 이게 그냥 흘러내려가면 오수가 돼서 이걸 또 정화하는데 또 다른 많은 자원들이 또 쓰여지고 있기 때문에 자원을 또 다른 자원으로 이렇게 재탄생하는 그런 과정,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뭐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하지만 이렇게 저희의 배설물이 퇴비가 돼서 그게 또 밑거름이 돼서 저희가 거기서 자란 농산물을 먹고 거기서 또 배출을 하고 하는 그런 순환적인 삶이 제가 시골에 살다 보니까 가장 인간으로서 기본적으로 가져야 되는 삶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네. 네, 그럼 실제로 이 생태 화장실을 좀 이용하실 때 아, 이건 정말 좀 불편하더라 하시는 게 있었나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외부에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날씨가 궂을 때는 사실 되게 많은 고민을 하게 되고요.
네.
그리고 좀 멀리 떨어져 있을 때 <laughs> 내가 저기까지 꼭 저렇게 <laughs> 달려가서 볼일을 봐야 되나 하는 이제 그런 점들도 있었고, 하지만 그 저의 작은 그런 불편함들이 또 다른 하나의 가치가 된다는 그런 사실에 스스로를 되게 그 동기부여를 하면서 그런 불편함을 조금 감수하면서 살자 그런 마음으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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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 생태 화장실을 사용하신 후에 이 퇴비는 어떤 식으로 처리를 하게 되시나요?
네. 저희 같은 경우는 그 이제 밑에 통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게 수시로 중간에 뭐 톱밥이나 왕겨 그리고 EM 발효액을 뿌려주고요. 이제 차 오르면 저희 자체적으로 마련된 이제 퇴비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퇴비장으로 옮겨서 이렇게 또 무슨 나뭇잎이라던가 그렇게 해서 자연 발효를 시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막 열이 나더라고요. 열이 나면서 발효가 되면서 퇴비가 되면 또 저희가 그걸 또 농사 지을 때도 활용을 하고 그러고 있어요.
네. 네. 프라임 인터뷰 오늘은 친환경 삶을 추구하는 엄수정 대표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좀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 스페이스선에서는 친환경 체험 프로그램도 진행을 하고 있다고 들었거든요. 이 프로그램에도 종류가 정말 다양하더라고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우선 그 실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생필품, 그러니까 천연 비누라던가 그리고 뭐 소이 캔들 같은 거는 직접 만드실 수가 있고요.
네.
오시면은 자연 소재를 이용해서 뭐 스탠드 같은 것도 만드실 수가 있고 그런 물건 쪽으로는 이제 그렇게 하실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전기 없이 물 없이 그리고 화학 제품 없이 살아보기라는 그런 불편한 체험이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오시게 되면 뭐 핸드폰이나 그런 것들은 조금 이렇게 멀리 하시고 실제로 저희 텃밭에서 그 재배되는 채소들을 이용해서 그 간이 화덕을 직접 만드셔서 뭐 부싯돌로 불을 직접 피우셔가지고 그 직접 이렇게 밥을 해 드실 수 있는 그런 체험 프로그램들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네.
저희가 또 동물들하고 같이 살고 있어요.
네.
그래서 그 동물들하고는 자연스럽게 이제 교감을 하면서 저도 처음에 이렇게 동물을 그렇게 좋아하던 사람은 아니었지만 이렇게 같이 살게 되면서 많은 것들에 대해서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그런 것들도 자연스럽게 접하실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사업들을 통해서 어떤 사회적 성과를 기대하고 계신지도 궁금하네요.
우선 그 저희가 예비사회적 기업은 취약계층 고용을 50% 이상 해야 되는 그런 또 게 있어서 취약계층의 고용도 있을 수가 있고요.
네.
저희가 하는 것이 그 물이라는 거, 수자원이라는 거에 대한 생각을 또 던져줄 수 있는 것이어서 그냥 저희가 사는 공간에 오셔서 다양한 뭐 체험 프로그램을 즐기면서 다른 그렇게 친환경적으로 그렇게 물을 아껴 쓰는 게 어려운 게 아니구나라는 그런 생각들을 가지게 되신다면 정말 그거는 감사한 거고요.
네.
그렇게 뭐 작게 시작을 하다 보면 또 언젠가는 저희가 추구하는 가치들을 많은 분들이 또 공유하고 함께 해주시지 않을까 하는 그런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럼 이 대표님께서는 처음 사업을 시작하실 때부터 이 친환경 분야의 사업을 계속 해오셨잖아요. 네, 이 분야의 사업을 좀 선택하신 이유가 혹시 있으신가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걸 해야지 하고 사실 시작한 건 아니고요. 공동체를 하면서 그 생태 화장실과 빗물 저장 탱크를 사용을 하다가 그 불편한 점들을 개선하고자 했었는데 그 사회적 기업가 육성 사업이라는 그런 지원 사업과 만나면서 그 구체적으로 이렇게 실현이 된 거고요.
네.
그런데 가장 좋은 점은 저희의 삶과 밀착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해서 돈을 벌고 집에 와서의 삶이 다른 게 아니라 실제로 그 공간에서 생활을 하면서 항상 고민하던 부분들이 저희의 사업 아이템이기 때문에 그 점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이렇게 환경을 지키는 일을 하시다 보면 아무래도 보람도 많이 느끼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사실 아직 부끄럽지만 제가 막 환경을 막 잘 지켜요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아직 단계는 아니에요. 하지만 제가 그 시골 생활을 하면서 느꼈던 점들은 저는 불편할 수 있지만 저의 작은 불편함이 다른 존재, 그러니까 자연, 뭐 식물이라든지 동물이라든지 뭐 공기라든지 물들에게 조금 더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다는 그 또 다른 형태의 기부가 되는구나, 나의 작은 불편함이. 그래서 그런 마음이 들 때는 왜 이렇게 어디에 기부하고 그러면 굉장히 좀 뿌듯한 마음이 드는 것처럼 저도 그런 것들을 하나씩 실천해 가고 있는 저 자신을 볼 때, 아, 굉장히 좋다, 굉장히 잘했구나. 이제 그러면서 스스로를 격려하면서 그런 것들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희가 또 이 생활 속에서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서 실천할 수 있는 행동들은 또 뭐가 있을까요?
그냥 저는 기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구체적인 방법들은 있겠지만 과연 저 대상이 가장 원하는 게 뭘까?
네.
그래서 저도 제가 제 자신의 경험을 뒤돌아보면 제가 상대방을 사랑하고 하는 거는 그 상대방에 있는 그대로를 인정해 주는 게 아닐까, 하고 싶은 거를 하게 해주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그 대상을 저한테 이렇게 돌려봤을 때는 제가 하고 싶어 하는 거, 제가 좋아하는 거를 하게 이렇게 인정을 해주는 거고, 그거를 다른 뭐 식물이나 동물이나 뭐 공기나 물이나 다른 자연에 돌려봤을 때는 아, 저 존재들이 가장 행복해하고 가장 있고 싶은 상태가 어떤 것일까에 대한 고민이 먼저 시작이 되니까 그런 구체적인 것들은 이제 자연스럽게 생각이 나서 하게 되더라고요.
네.
예.
그러면 이 사회적 기업을 좀 활성화하기 위해서 이 지자체에서는 어떤 지원을 하게 되는지도 궁금하네요.
예. 우선 사회적 기업이 그 사회적 가치를 추구하는 그런 거기 때문에 지자체에서 많은 그런 지원들을 하고 계셔요. 그리고 충북 지역은 사실 그 전국에서도 가장 우수 사회적 기업으로 그 기관으로 꼽히고 있을 만큼 저희가 되게 좋은 좀 여건인데요.
네.
가장 그 기본적으로 크게 해주시는 지원 사업은 그 사업화 개발비 지원하고 그리고 일자리 창출에 대한 지원을 해주시는 거고요. 각종 컨설팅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해주시고 계세요.
네. 그런데 제가 또 이 대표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듣다 보는데 이 대학에서 신문방송학을 전공을 하셨고 또 미국 뉴욕에서는 연기를 공부하셨다고 들었어요. 그런데 사실 귀촌하는 게 어렵잖아요. 쉬운 결정은 아닌데 어떻게 귀촌을 선택하게 되셨나요?
사실 저는 제가 귀촌을 너무 하고 싶어요 라고 해서 한 건 아니고요.
네.
제가 미국에 있을 때 부모님께서 먼저 귀촌을 하셔서 한국에 들어왔을 때는 그 자연스럽게 시골 생활을 하게 됐고요.
네.
그리고 그러다가 이제 어머님께서 이제 안 계시게 된 상황이 됐어요. 그래서 혼자 이제 시골에 덩그러니 남겨져 있게 됐죠. 이제 그러다가 아, 어떻게 할까라는 고민도 있었지만 이런 상황에서 제가 그 명상하는 동호회에서 제가 지금 이러이러한 상황인데 라는 말씀을 드렸더니 그분들도 그런 도시에서의 삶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계셨고 좀 대안적인 삶을 살고 싶으셨던 분들이 계셔서 저와 함께 해주셨게 됐어요.
네. 네.
네.
네. 그럼 이 귀촌을 해서 시골 생활을 하게 되면서 좀 내 생활에 달라진 점들이 많이 있었을까요?
네, 우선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되게 많아졌어요, 스스로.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옛날에는 어떤 무거운 거를 들더라도 아, 이것 좀 와서 해줬으면 좋겠는데 같이 하면 좋겠는데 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다들 너무 바쁘시니까 <laughs> 앞에 있는 막 감자 박스도 막 번쩍번쩍 들다 보니 힘도 되게 세지고 그러다 <laughs> 보니까 네, 그리고 그런 것들이 익숙해지다 보니까 아, 하면 다 되는구나.
네. 네. <laughs> 네.
옛날에는 생각만 많고 고민만 많고 실행하지 못했던 것들이 많은데 이제는 그냥 생각하면 아, 이렇게 하면 되지, 이렇게 하면 되지, 이렇게 바로바로 그렇게 하게 됐다는 점.
네.
그 점이 가장 저한테는 되게 좋고요. 또 한 가지는 그 전에는 제가 삶이 이거 누가 이렇게 하면 좋겠는데 이거 해 라는 거에 되게 수동적으로 끌려갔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하루의 모든 결정을 제가 다 스스로 해야 돼요.
네.
이걸 할지 말지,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한 고민을 스스로 하고, 그 스스로 결정한 부분에 대해서 또 책임을 제가 스스로 지는 부분들이 있어서 어떻게 보면 정서적으로도 굉장히 자립이 많이 된 것 같고요. 그리고 여담입니다만 술도 많이 늘고 <laughs> 농사를 짓다 보니 하여튼 그런 점들이 저 자신한테는 그동안 몰랐던 저 스스로에 대한 거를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 것 같아서 아주 행복합니다.
네. <laughs> 네. 네. 그러면 이 대표님께서는 또 공동체 생활을 함께하고 계시잖아요.
네.
아무래도 이 공동체 생활을 할 때 좋은 점도 있겠지만 또 불편한 점도 있을 것 같아요. 장단점이 무엇인가요?
우선은 그 가치를 함께 하는 분들이 또 같은 공간에서 함께 산다는 거는 굉장히 많은 응원이 되고 힘이 되고 그런 좋은 점들이 있어요.
네, 이렇게 말씀을 나누면서 와, 정말 환경을 사랑하는 마음이 크시다라는 걸 느낄 수 있었는데요.
네.
끝으로 예비 사회적 기업인 이 스페이스선의 앞으로의 계획과 또 당부 말씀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우선은 저희가 그 지속 가능한 그런 기업이 되기 위해서 그런 기반을 다지는 데 우선 주력을 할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추구하는 것들이 저희 혼자서만 하면은 되게 어려울 수가 있어서 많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방안을 이제 계속 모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시작은 이렇지만 앞으로 저희가 추구하는 그런 가치, 저희 회사의 그런 슬로건이 지구에게 듣다예요. 그래서 지구의 이곳 저곳에 그런 이야기들을 듣고 그것을 저희의 제품으로 그런 서비스로 이렇게 표현하는 것들을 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께서 저희의 생각에 좀 공감을 해주시고 동참을 해주신다면 굉장히 많은 힘이 날 것 같습니다.
네, 프라임 인터뷰 오늘은 친환경 분야 예비 사회적 기업의 엄수정 대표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구를 살리기 위한 이 작은 실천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걸 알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요. 앞으로 예비 사회적 기업인 스페이스선이 사회적 기업으로 지정돼서 환경을 보존하는 일에 더욱 앞장서는 것은 물론이고요. 모두가 함께 공존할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프라임 인터뷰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